손태진 사촌 동생 진원이 팬텀싱어에 재도전했다. 삼월 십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사에서는 진원이 프로듀서 오디션에 등장했다. 진원이 등장하자 프로듀서 김문정과 박강현은 어디에서 본 것 같다 라고 유심히 지켜봤다. 팬텀싱어 가 첫 출연이 아니라는 제작진의 말에 진원은 제가 거의 숨은 카메오였다 라고 답했다. 진원은 시즌 일 결승전 객석에서 환호하는 모습으로 팬텀싱어에 출연했다. 진원은 시즌 일의 우승팀 포르테 디 콰트로의 베이스 대진이 형과 사촌지간이어서 응원차 결승전에 갔다. 제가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 티비에 찍히면서 시즌 이 때도 자료 화면으로 쓰였다 라고 설명했다. 이어 시즌 삼 때는 유채훈 형님과 같은 조였는데 제가 노래하는 건 나오지도 않고 어깨 나오고 몸 나와서 씁쓸했던 기억이 있다. 하지만 시즌 사에는 절대 그렇게 준비해서는 안 되겠다. 정말 큰 코 다치기다 라고 생각했다. 삼 년 만에 다시 지원한 만큼 이번 무대에서는 꼭 만장일치 받겠다 라고 각오를 밝혔지만 박강현으로부터 급한 느낌이 들었다는 지적을 받았다.